야 이거 진짜 화나는 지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음, 네, 하나하나 그렇죠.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진짜 열받았던 네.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이제 혼자 들어가는 네. 우리에 있단 말이에요 네. 아, 네. 근데 양 옆에 방을 비워놨을 때아 네. 맞아요 아니 그걸 왜 비워요? 네 그래서 그걸 자세히 따져봤죠 독방이 세개가 있는데 중앙 방을 쓰더라고요. 네. 그리고 좌우측 방은 비워 놓고 있는데 왜요? 그것은 구치소의 의견은 뭐 경호 목적상 그런다. 아 무슨 경호가 있어요? <laughs> 네. 거기 안에 안전한데 잘 있는 곳이잖아요. 네. 거기는 철문으로 돼 있어서 옆방과는 소통이 안 되게 그, 돼 있고. 아니 그래서 저는 뭘 의심하냐면요. 네, 아니 네. 솔직히 안전의 문제는 전혀 아닙니다. 맞죠? 네. 뭐 안전은 그거. 그거 무슨 관계가 없잖아. 제가 의심하는 건 그거예요. 구치소 측으로부터 윤석열이가 특혜를 받는 것을 보는 눈을 없애려고 했던 것 아닌가? 네, 전 그거 의심하고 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의심했어요. 네. 지금 어, 말씀하신 대로 그것도 의심이 되고 또 하나는 옆방에서 서, 소리를 지른다든가 소음 있잖아요. 네, 구글 비어놓 소음이. 조용할 거 아니야. 그 소음 특혜도 받는 거지. 아니 우리도 층간 소음 있는데 지가 <laughs> 뭔데? 아니, 아니, 아니 너무하나 네. 이거는. 이상민하고 한덕수하고 방 하나씩 주면 돼요. 양쪽에. 네. 이상민 한덕수로. <laughs> 아 그럼 독방으로? 걔네가 또빤스 반단 말이야. <웃음> <웃음> <아니> 안 돼. <laughs> 아 그건 안 돼. 아저 고치소 문화를 모르니까 저렇게 또 말씀하시네. 아, 독방이야 거기. 안 돼. 독방이래도 독방이 큰 소리로. <웃음> 어. <웃음> 야, 야 이상민, 빤스 반아. <laughs> <laughs> 아, 이 그게 안 된다니까, 그거. 네. 휴부르만 들리겠더라고요. 와, 음. 나 이거 진짜 열받습니다. <laughs> 이후 네. 그리고 진짜 또 열받는 게 뭐냐면, 윤석열이가 구속이 이제 두 차례 됐잖아요. 두번 됐죠. 네, 1차. 음. 그리고 이제 지견이가 풀어져 나왔다가 두 번째 또들어있는 네. 상태잖아요. 접견 기록이 이번에 공개가 네. 됐는데. 아. 그렇죠. 네. 와, 이거 여러분 진짜 네. 너무 화가 많이 납니다. 네. 변호인 접견 시간 자체가 총 395시간 18분 네. 날로 계산하면 16일 그리고 인원으로 계산하면 348명이나 간 거야. 네. <laughs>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 변호사 접견한다고 해가지고 에어컨 나오는 것만 우리가 분노했었잖아. 아, 네네. 그 일반 접견실은 그렇게 돼 있고 음. 윤석열이 얘가 지금 접견하는 데는 일반 접견실보다 훨씬 쾌적한 조사실에서 접견을 한다는 거예요. 네. 이말 됩니까 이거 지금? 그러니까요. 이, 그... 일반 사람들도 그 조사실에서 접견할 수가 있는 거야? 안 뭐, 되지. 못 찾는, 못 통상 이제 변호사 접견실이 따로 있더라고요. 음. 있는데 거기가 보니까 아주 열악해요. 한열개 칸이 있는데 다 오픈돼 있고. 협소해요 그런데 윤석열이는 거기서 받지 않고 검찰이나 수사관들이 갔을 때 조사하는 실은 넓고 쾌적해요. 그럼 아. 지가 검찰 자리 앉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인접견이니까 네. 거기는 방이 네개 4개 있는데 네개다 4개 비워두고 그러니까 아마 거기에서 거긴 아주 쾌적하고 네. 어 에어컨도 아주 잘 나오고 또 옆에 사람도 전혀 안 보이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어, 접견을 변호사들이 감격해 줄이지 무 그러니까요 구치 소장이 음. 문제가 확실히 심각하다니까 음. 심지어 음. 접견 시간 자체는 네. 공무원이 일하는 시간으로 제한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다시 말해서 아 시부터 여섯 시까지야. 그런데 어, 음. 네, 그렇죠. 윤석열이는 밤 거의 열 시까지도 접견했더라고. 네, 그 저녁에. 까지 한 해수가 보니 깐 17회, 17회 가까이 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저녁에 하려면은 그것도 위원회를 해서 거기에서 허락이 나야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교도소 측에서 그렇게 허락을 해준 거죠. 최소한 까지 네. 그러니까 님 이거 안 됩니다. 네. 진짜. 이거는 안러니까 사실 하신 얘기처럼 네. 거기 독방에 있으면은 그 운동하는 시간 외에는 못 나오는데 음. 답답하잖아요. 사실 네. 공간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접견실로 출퇴근하는 거죠. 하루에 음. 평균 나와서 한네 다섯 시간 있다가 그렇죠. 들어가고, 맞아요. 그다음 운동하러한 시간 나오고, 운동하고. 그러면 이제 저녁에 들어가고 또뜰 때는 저녁 늦게 늦게까지 ]까지. 접견실에 네. 있다가 음. 들어가고. 그러니까 음. 윤석열이 그래서. 얘가 네. 대통령이었을 때 집무실에서 있었던 시간보다. 지금 더 오래 있어요. 그치. 이게 사실 직무실입니다. <laughs> 어, 그렇죠, 그렇죠. 맞잖아. 네. 이거 참을 수 있냐 이거야 우리 국민이. 네. 아, 이거 네. 참을 수 없죠. 아 이거 그러면은 그 어떻게 하실 거예요? 네. 아니, 법무부 장관님이랑 좀 친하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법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이 거기를 한번 어, 초도 방문을 해서. 점검을 하고 거기에 대한 지침을 정확히 줘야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구치소장은 아. 그런 의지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아, 그래요? 맞나보니까요? 네, 네. 구치소장. 왜 그런 것 같아요? 아, 구치소장은. <laughs> 글쎄요, 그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 의지가 약한 것 같아요. 아, 의지가 약해 보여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아. 법무부 장관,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좀 초도 방문을 뽑고 가서 어, 그러한 실태를 보고 했으면 좋겠다 음, 또 윤석열 씨가 있는 상태는 그쪽 변호인 쪽 얘기만 들려왔잖아요 음. 생지옥이다 뭐 골판지 네, 어, 같은 데서 음, 음. 예. 밥을 먹 놓고 맞아. 먹는다 근데 실제 해보니까 제가 봤을 땐 있을 만하다 아, <웃음> <시선을> <웃음> 보셨을 예 생지옥이냐 고 물어봤어요 구초 소장한테 음. 진짜 생지옥이냐 했더니 어~ 아니다 수용시설일 뿐입니다 네. 그리고 실제 그~ 방 안에 가 봤을 때 제가 대위 때 전방에서 쓰던 원룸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아, 그래. 오, 진짜 문제가 <laughs> 전방에서 평수도 더 넓고 그때는 화장실이나 없었는데 그인 화장실도 있고. 아니, 대한민국 어, 군인보다도 예. 좋은 예전에, 곳을 네. 지금 내란 예. 수개가 쓰면 그러네. 됩니까? 음. 이건 있을 수 없는 있을 일입니다. 수. 아. 그 화장실도 좀 이렇게 개방형으로 돼 있어요? 아니요, 화장실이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게 돼 있고. 아, 그래. 아, 아, 뭐요? 화장실 뭐요? 안에 진짜. 그 양변기가 있고 수도꼭지 쪽에 세수할 수 있게 돼 있고. 음. 그리고 화장실에 이제 문이 있어서 밖을 볼 수가 있고 음. 아. 저는 개방형으로 옛날 영화에 보면 막돼 있잖아요. 그렇지않고 문이 있더라고요. 음. 음. 예. 너무한다. 예. 그리고 너무 화장실 많다. 냄새도 안 나고 문닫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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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돼 있고 아. 그다음 그안이뭐 누워서 있으면 좁아 갖고 움직일 수 없다 하는데 음. 사실은 저 같은 사람은 저의 침대보다도 더 크던데요. 네. 그리고, 그리고 음. 거기 선풍기가 네. 벽에 걸려 있어요. 네. 벽에, 벽에 걸려 있는데, 제가 한번 틀어봤거든요. 그런데 네. 선풍기가 뭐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으니까 바람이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아 <laughs> 아 그리고 TV도 있어요. 네. TV가 없는줄 알았는데, TV가 있는데 거기서는 교도소에서 운영하는 채널 3개를 볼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이제 골판지로 된 데서 밥을 먹는다는데 통상 조그만 접었다 폈다 하는 기계 올 수는 그걸 쓰는데 음. 그거는 딱딱한 나무가 되면은 극단적인 행동을 음. 할수 있어서 볼판지 있잖아요 음. 박스 그걸 네. 거기는 바둑판도 그려져 있고 네. 바둑도 혼자 연습도 하고 아. 밥을 할수 아, 먹을 수도 있고 저국항수다 진짜 네. 아, 내가 음. 처음엔 농담으로 했는데 음. 이건 국항수야 거기 냉장고는 없는데 대신 제가 윤석열이 쓰는 데가 아니라 그와 똑같은 음. 어, 방을 가봤는데. 부유 같은 게 창문에 한 10개 있잖아요. 아, 그만하세요. 아, 우연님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만하세요. 그, 먹는 것도 자유롭게 아, 먹는. 것도 아, 것도. 그만하세요. 아, 아, 아. 저도 열 받더라고요. <laughs> 아니, 저도 열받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게 변호인 접견도 뭐 하루에 변호인들을 보통 5명에서 네. 6명 만나는데 네. 특이한 게요. 1월 2 5일날몇 명을 접견한 줄 아세요? 39명을 접견했어요, 네. 변호인은. 39명을. 네. 그고특히 그러니까 잠깐 얘기 나오는데 원래 주말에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주말에는 원래는 주말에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그거 많이 다뤘거든요 네. 주말에는 뭐 어차피 안 되니까 네. 그냥 기본 전제로 깔고 네. 갔어요. 주말에도 했어. 네. 주말에도 육회나 한 걸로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안 나오려고 네. 하는 거지 밖에를 음. 아내가 네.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나와? 그리고 진짜 문제는 그 조사실에서 접견하게 되면요. 네. 일반 변호인 접견실은 사실 큰 공간에 네. 알루미늄 같은 걸 이렇게 부스 만들어놨기 때문에 네. 다 개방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교도관들이 안에서 무슨 행동을 봐야 하는지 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조사실 에이... 구조는 폐쇄 돼있어서 음, 음, 음. 거기서 만약에 조사를 한다고 하면 안에서 무얼 하는지 몰라요 그 변호인 접견실 일반 수용자가 쓰는 데 가니까 전부 한열칸 있는데 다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협소하고 그 그래서 거기서는 음. 오래 못 있겠더라고요 음. 네. 다른 데 변호인 접견 오신 분들 다 보잖아요 네. 그런데 이쪽에 조사실은 밀폐되어 있어서 그니까 4개 칸이 있는데 아, 아이거 남들도 안 쓰고 아, 열받아. 아주 편안히 열받아 네, 네. 진짜로. 아니 그렇게 무기징역이 있으면 뭐합니까 네. 음, 아니 음, 뭔가 좀 같아. 괴로움이 있고 불편함이 있어야 될거 아닙니까 빤스만 그렇죠. 있고 노, 들어 누웠다고 지금 음. 보도가 나오는데 네. 아나 진짜 열받아서 아, 아니, 견디겠네, 그럼 진짜. 구치소장에 대한 조치는 할 수가 없나요, 어머님? 네, 교수님 질문은 네, 네. 구치소장 소장에 대한 징계, 구치소장을 아, 네. 그 반스만 입고 있는 애랑 네. 같이 집어넣는다든지 뭔가 <laughs> 이거 아니면 내가 못 견디겠어요. 고 법무부 장관에 달렸다고 봐요. 아, 그걸 조사를 해야죠. 법무부장관 조사 소장이 왜 이렇게 많은 그러니까요. 특혜를 뒀느냐, 음, 왜 이렇게 했느냐. 물론 본인들은 뭐 계속 경호 목적이다라고 음. 얘기하는데. 아, 무슨 경호입니까? 구, 구치소 안은 경호가 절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아. 그런 조사를 해서 징계를 음. 주던 음. 조치를 할 수가 있을 거라고 전 음. 보고 있어요. 네. 지금도 이 지경인데 1차 구속 때는 얼마나 더했겠고요 아, 그때는 뭐 좋았다 했잖아. 많이 그러니까. 배우고만 나는 여기가 너무 좋았다고 나 그렇게 얘기했었어. 그러니까요. 진짜로. 내그 얘기가 왜 나왔나 했는데 안 나올 수가 없네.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1차 아. 구속 때는 훨씬 더 훨씬 연애 좋아요. 수가 많았고. 예, 그러니까 낮에는 사무실처럼 조사실을 가서. <laughs> 노닥거리다가 음. 저녁에 아 잠잘 때 피곤하면 이제 가서 좋더라. 자니까 음. 아나 그래. 구치소장 하고 싶다 네. 진짜 내가 음. 나 진짜 그런 거 하고 싶은 마음이 평생 가져본 적이 없는데 네. 하고 싶어 내가 음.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만약에 네. 내가 쓱 가갖고 문딱 열어놓고 네. 조폭들 쫙뭔소리 <laughs> <laughs> 어, 오늘 조그 우리 야, 오세요 자 우리 수영자들 수영자들 오늘은 여기서 그 즐겁게 운동하세요 <laughs> 싹 풀어놓지 문땅 문 열어놓고, 아, 열어놓고. 응, 들어갈 수 있겠군 <laughs> 아 그렇게 무기징역 한뭐할 거야 지기현이가 문제가 아니네 지금 음... 보니까 지기현이가 음... 그걸로... 예를 들어서 무기징역 때렸어 음... 그 안에서 자기 집무실에서 에어컨 빵빵 나오는 데서 그렇게 평생 지내면 오히려 좋지 그걸로도 부족해서 자꾸 아프다고 하는 게 이제 병원 가고 싶은 거예요 아, 이제 바람 음... 쐬러. 음식의 공급에 제한이 있으니까 아... 그니까 이제. 물론 자유롭게라고 하시지만 구치소에서 살수 있는 그 부식은 제한되어 있요 아니야. 그것도, 그것도 우리가 잘못된 편견이에요. 맞아, 지금. 우리는 매번 그래. 우리 그때 한동안 계속 그랬어. 아, 주말에는 뭐 접견이 안 되니까. 그냥 아예 커트시키고 얘기를 했었어. 봤더니 주말 접견 했었어. 음. 접견할 때 음식 안 먹는다고 딱 커트할 필요 없습니다. 야. 얘가 지금 뭐 당수치 자꾸 높다고 하는 거 보니까 <웃음> 안에서도 <웃음> 당수치 올리는 음식을 많이 먹는 거 같아요. 제가 봐도 <laughs> 맞지. 네. 아니 몸이 좋아져야지 지금 아니, 식단 관리하고 어. 정상적으로 먹었으면 혹시 조사실에서 뭐 다른 음식 갖고 와서 먹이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 의심 해봐야 해. 해봐야 돼. 돼. 아, 노무인들이 들어가면서 먹는다니까. 응. 먹어 분명히. 안 그러고서는 왜 자꾸 혈당 이슈가 생기냐고. 윤석열이 건강상태. 체크 다 하셨죠 네 체크했습니다 제일 네. 먼저 체크했죠 왜냐하면 은 네. 맨날 건강상의 문제로 수사에 온다 온다고, 하니까. 온다 온다고 해서 아. 네. 제가 제일 먼저 그거부터 질문했죠 네. 어, 결론부터 얘기 한 건강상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다 그 아, 없나. 아, 네. 나보다 좋아 건강상태 네. 네. <laughs> 네. <laughs> 어, 일단 거기 구치소 핵심 관계자 에 의하면 은 본인들도 건강상은 큰 문제가 없는 것 같다. 네. 응하지 못할 정도로 나쁜 건 아니다. 그리고 오늘 어. 특검팀이 네. 들어가서 네. 그드러누워 들어 있는 <laughs> 상태 보고 왔잖아요. 네. 배에 이렇게 드러내고 봤는데 네. 건강검진을 또 했나 봐요. 네. 이게 뭐털 마름 상태라든지 <laughs> 뭐 이렇게 봤는데 특검이 밝힌 거야. 네. 네. 건강하더라. 네. 아, 잘 짓더라. 네. 이렇게 네. 또 입장을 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그래서 건강에 바로 메타가 먹는 거뭐 이런 거잖아요. 잘먹는 먹는 거어떻냐 했더니까 어잘 먹고 잘 주무시고, 네. 어, 잘 운동한다. 보통 아, 운동 생활을 그대로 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대로 운동 시간에도 나가고. 운동은 뭐 한다 니까그것까진 확인을, 아, 확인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개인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는 개인정보 보호법 아, 때문에 제한되지만은 아. 전반적으로 봤을 때. 건강에 수사에 못 응할 정도의 건강 상태가 나쁜 거는 전혀 아니다라는 네. 의견을 알겠습니다. 냈어요.